안녕하세요. 상식도 확인하고 한자어도 공부하는 가로세로 십자 낱말 퍼즐 백삼십삼 번째입니다. 보시는 중에 영상을 멈추고 푸셔도 좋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흔들어도 꼼짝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어떠한 자극에도 움직이지 않거나 태도의 변화가 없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어떤 일을 오래 하거나 버티는 힘을 말합니다. 자신이 아무런 힘이 없음을 깨달았을 때나 무슨 짓을 하여도 아무 소용이 없음을 깨달았을 때에 허탈하고 맥빠진 듯한 느낌을 말합니다. 광주광역시와 전라남도 화순군, 담양군의 경계에 있는 산으로 전라남도의 도립공원입니다. 작설차와 수박이 유명합니다. 수와 양의 성질과 셈을 다루는 수학적 계산 방법 따위를 가르치던 학과목으로 초등학교 수학의 옛 이름입니다. 서양화의 하나로 물감을 물에 풀어서 그린 그림입니다. 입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마치 목소리가 멀리서 들려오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기술입니다.
소설이나 희곡 등에서 앞으로 발생할 사건에 대하여 그에 관련된 일을 미리 넌지시 비춰 보이는 일입니다. 어떤 일을 꾸미는 꾀나 방법을 말합니다. 맡아서 해야 할 임무나 의무를 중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심장에서 배출된 혈액을 신체 각 부분으로 흘려보내는 혈관입니다. 미국의 군인으로 연합군 최고사령관을 지냈으며 한국전쟁 당시 인천 상륙작전을 주도하였습니다. 파리의 애벌레입니다. 혓바닥과 경구개 사이에서 나는 소리로 지읒, 치읒, 쌍지읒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수학 용어입니다. 함수값의 증가량을 독립변수의 증가량으로 나눈 것입니다.
원래 쌀과 누룩으로 빚은 술을 말하는 것으로 발효가 많이 진행되기 전에 술 빚기를 마친 술이라 도수가 낮고 단맛이 강합니다. 오늘날에는 쌀과 엿기름으로 만드는 식혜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등 한가운데에 바퀴를 붙인 가는 대오리를 세우고 종이로 만든 네 개의 말의 형상을 단 것으로 촛불로 데워진 공기가 종이 바퀴를 돌려 말 형상이 따라 도는 등의 하나입니다. 비유적으로 무엇이 빨리 지나감을 이루는 말이기도 합니다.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말합니다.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본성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유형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심장, 혈관, 림프관처럼 혈액을 순환시켜 섭취한 영양분이나 산소 등을 몸의 각 조직에 나르고 노폐물을 모아 배설하기 위하여 운반하는 기관입니다. 우쭐하여 뽐내는 기세가 대단함을 뜻하는 사자성어입니다. 이번 시간 가로세로 십자 낱말 퍼즐 백삼십삼 번째 스물두 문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언제나 티비동샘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동샘이었습니다.